예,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우리가 save라고 하는 SWI 파일과 이렇게 save as라고 하는 SWI 파일을 바탕화면에 새 폴더를 만들어서 저장을 했습니다. 자, 그 안에를 잠깐 들여다보면은요, 바탕화면에 있는 save SWI 파일이라고 하는 그런 폴더를 열어보니까 이렇게 save라는 파일과, 자, 이렇게 표시를 해주죠. save라고 하는 파일과 save as라고 하는 파일로 우리가 저장을 한 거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인터넷에서 사용할 수 있느냐? 이 파일로는 인터넷에 띄울 수가 없어요. SWI 파일을 만약에 인터넷을 띄우게 되면은 저것을 클릭했을 때 어떤 현상이 나오면 바로 우리가 그 파일 다운받는 그런 저장 대화 상자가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내용을 보여줄 수가 없어요, 상대편한테. 그래서 이때 하는 것이, 자, 이것을 SWF 파일로 만들어야 됩니다. SWF 파일은 뭐냐면요, 제가 지금 test in play를 해서 보면은 지금 이렇게 움직이죠. 이것이 바로 SWF 파일입니다. 자, 요 위에를 잠깐 보면은 매크로메디아 플래시 플레이어 해가지고 7이라고 써져 있죠. 이것이 현재 7이라고 하는 버전으로 좀 열어진 건데, 지금 이 강좌를 하는 시점에서는 플래시 플레이어가 10버전이 지금 나와 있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어요. 11버전이 나왔는지도 좀 제가 잘 모르겠고, 어떻든 간에 7버전 이상으로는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것이 여러분들 컴퓨터마다 이 플래시 플레이어가 나타나는 부분이 틀린데, 스위시 MX3를 설치하면은 기본적으로 플래시 플레이어 7이라고 이렇게 설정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 보여지는 이 파일, 다시 말하면 SWF 파일인데, 이것을 우리가 인터넷상에 띄워서 이메일로 보내거나 또는 여러분들이 홈페이지를 만들어서 거기에 사용하거나, 또는 이 SWF 파일을 어느 한 곳에 저장을 해두었다가 나중에 필요할 때 볼 수 있는 이런 파일이 됩니다. 그래서 스위시는 저장을 할 때 SWI 파일과 SWF 파일 두 가지로 저장을 해야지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이것을 SWF 파일로 만들어서 저장을 하는가? 자, 먼저 파일 메뉴를 클릭하면은 아래쪽에 보니까 Export라고 하는 부분이 나오죠. 그리고 그 옆에 오른쪽에 보니까 여기에 SWF부터 해가지고 PNG Images 해가지고 6개의 메뉴가 나옵니다. 여기서 맨 위에 있는 것을 SWF를 클릭을 하게 되면 좀 전에 보았던 우리가 Test in Play를 해서 보았던 SWF 파일이 만들어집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HTML 플러스 SWF라고 하는 거는 HTML이라는 파일과 SWF라고 하는 파일이 두 가지가 만들어지는데 이 HTML 안에 SWF가 포함이 되어 나와요. 그럼 HTML은 뭐냐? 그것은 인터넷에서 우리가 사용하는 파일인데요. 지금 여러분들이 제 강좌를 보고 계시죠? 그리고 제 홈페이지를 열고 들어와서 이것저것 보는데 그 홈페이지를 들어와서 하나하나 열어진 파일들이 바로 HTML 파일입니다. 그리고 제 홈페이지에 들어오면 메뉴도 있고 뭐 그런 거 있죠. 메뉴가 바로 이 SWF 파일로 만든 거예요. 그래서 포함이 돼 가지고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방법. 그러니까 이것은 여러분들이 이 스위시로 작업을 해서 홈페이지를 만들 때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편리한 기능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EXE 프로젝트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스위시를 프로그램을 설치할 때 더블 클릭하니까 뭐가 쭉 나타나면서 실행이 되죠. 그래서 이 앞에 EXE라고 써 있는 건 실행 파일입니다. 그러니까 뭐를 setup 또는 프로그램 설치 이럴 때 쓰는데 EXE 파일과 SWF 파일은 지금 큰 의미는 없습니다. 그런데 단지 형태가 좀 다릅니다. 그리고 그 아래 보면은 AVI movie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가 좀 전에 봤을 때 Test in Play를 했을 때 개구리가 숨을 쉬고 그 다음에 아래 글씨가 움직이죠. 그 움직이는 것을 AVI 파일로 만들어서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단점이 뭐냐? 용량이 굉장히 큽니다. 그 용량이 큰 거는 사실 우리가 별로 필요가 없죠. 물론 나는 꼭 AVI로 하고 싶다 하는 사람은 이 방법을 사용해도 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AVI로 사용하는 것은 여러분들한테 권장하지 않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아래 보면 GIF 애니메이션이라고 되어 있는데, GIF 애니메이션이라는 건 우리가 지난번에 움직이는 그림 삽입할 때 사용 봤죠. 그렇게 그림 형태로 해서 그 그림 여러 장을 움직이는 형태로 만들어서 사용하는 방법인데, 이것도 용량이 상당히 크게 나옵니다. 그런데 뭐가 있냐면은 GIF 파일은 다른 파일에 비해서 화질이 좀 좋지 않아요. 그래서 깨끗하지 않다 하는 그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이 PNG 이미지라고 하는 거는 포토샵에서 주로 사용하는 이미지 타입인데, PNG 이미지로 이거를 변화를 했을 때는 움직이는 그림이 나오는 게 아니고 그냥 고정되어 있는 그림이 나옵니다. 그래서 별로 여기서 사용하지 않고, 자, 우리가 여기서 사용하지 않고 어느 것을 사용하게 되냐면은요, 파일에서 export 해가지고 요 위에 있는 SWF를 가장 많이 쓰입니다. 그런데 이 아래에 있는 EXE라는 것은 여러분들하고 비교하기 위해서 제가 한번 이것도 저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어요. 자, 먼저 지금 현재 Test in Play를 했을 때 이렇게 움직이는 이 작품을 우리가 export를 하겠어요. 파일 export에서 SWF 이렇게 클릭을 하면 저장을 할 수가 있게 되는데, 일단 취소라고요. 똑같은 것을 제가 도구 모음에 여기에 Test in Play 옆에 Export to SWF라고 도구 모음으로 끄집어내 놨습니다. 자, 이걸 클릭해서 자, 바탕화면이 지금 떴죠. 바탕화면에 내가 SWF 파일 있는 부분에 저장을 하고 싶다. 그래서 자, 열기를 한 다음에 지금 아무것도 없죠. 왜냐면 여기에는 지금 현재 SWI 파일이 있어요. 자, 여기 잠깐 보면 알지만 이렇게 SWI 파일이 있는데 여기에서 파일 형식이 뭐냐면 지금 현재 SWF로 되어 있죠. 그러니까 SWI 파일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만약에 이것을 All Files 하면은 이렇게 두 개가 나타나죠. 이거는 SWI 파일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여기에서 Save As라고 하는 것으로 제가 저장을 해 보겠습니다. 자, 저장이 됐어요. 순식간에 됐죠. 이것은 그 현재 여기에 우리가 변화 효과를 준 것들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금방 변합니다. 자, 여기서 SWF 파일을 열었더니 회색 형태로 해서 Save As라고 하는 이렇게 하나의 파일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것을 자, 이번에는 파일 export에서 exe 파일로 한번 저장을 해보죠. 또 바탕화면이 나왔죠. 자, 여기를 열은 다음에 프로젝트 EXE라고 표시가 되어 있죠. 자, 저장을 누릅니다. 또 저장이 됐어요. 자, 폴더를 열어보면은 지금 여기에 save as라고 하는 SWF 파일과 자, 이렇게 동그란 형태로 나타나 가지고 F가 써있죠. F라는 거는 플래시 플레이어라는 뜻인데 이렇게 가지고 동그랗게 나와서 이 파일이 뭐냐면 바로 EXE 파일이 됩니다. 물론 이것을 더블 클릭해서 이렇게 실행을 할 수가 있고요. 또 이것도 마찬가지로 더블 클릭해서 바로 실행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이 save나 save as나 이쪽 save as는 자, 이렇게 클릭을 해가지고 내가 이 글씨를 색을 바꾸고 싶다. 그러면 이걸 바꿀 수가 없어요. 이것이 SWF 파일의 단점입니다. 물론 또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있긴 있습니다. 있긴 있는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초급자이기 때문에 제가 설명드려도 이해를 못 하실 것 같아서 그건 하질 않고요. 단지 중요한 건 SWF 파일은 수정을 할 수가 없다는 이야기죠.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이 개구리도 내가 산 요 중간에다 갖다 옮기고 싶다. 아무리 갖다 클릭해서 끌어다 놔도 움직여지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SWF 파일은 보여지긴 하지만 수정을 못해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인터넷상에 올릴 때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SWF 파일로 하는 방법이 있고요. 지금 현재 이것은 SWI 파일이죠. 이 개구리를 갖다가 이만큼 끌어다가 옮겨다 놓을 수가 있죠. 자, 이 다음에 이 글씨도 흰색인데 내가 노란색으로 바꾸고 싶다. 그래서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자, 플레이를 해보죠. Test in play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SWF 파일이 보여지는 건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원래대로 아무리 갖다 끌어다 놓을 수가 없고, 여기에 I love 스위시 MX3라고 하는 이것도 색깔을 변경을 할 수가 없습니다. 다시 한번 이야기지만 SWI 파일은 저장을 해놓고 우리가 필요할 때 아무 때나 끄집어내서 수정을 할 수가 있는 거고, 이렇게 SWF 파일은 인터넷상에는 올릴 수가 있지만 수정이라든가 편집은 불가능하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설명드렸습니다. 지금 현재 SWI 파일이니까 제가 이렇게 갖다 옮겨다 놓는 거죠.
자, 그런데 이제 그 플레이를 해봤더니 여기에 매크로메디아 플래시 플레이어 7로 돼 있죠. 그런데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스위시를 좀 하다 보면은 스위시 MX3에서 나온 그 기능이 여러 가지 그 다양한 기능들이 많은데 다양한 기능을 여기다 효과를 적용을 했는데 Test in Play를 딱 해보니까 나타나지 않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바로 왜 그러냐면 매크로메디아 플래시 플레이어가 버전이 낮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버전을 올려줘야 되는데 얼마까지 어떻게 올려줘야 되는가 하는 내용을 여러분들하고 공부를 해보겠어요. 자, 파일에서 여기 보면은 Export Setting이라고 하는 게 있죠. 자, 이것을 클릭하게 되면은 이렇게 Export Settings라고 하는 대화 상자가 나오죠. 그리고 SWF 버전이 SWF 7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좀 전에 Test in Play를 했을 때 SWF 7로 됩니다. 자, 이것을 그냥 취소를 하고요. 이번에는 어떻게 또 Export Setting 대화 상자를 여냐면은요. 씬 1을 선택해서 Movie Properties 속성창을 열어가지고 Export Setting for Movie라고 하는 자, 맨 아랫부분에 자, 이런 버튼이 하나 있습니다. 이 버튼을 클릭을 하게 되면 좀 전에 본 거하고 똑같이 Export Setting 대화 상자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취소를 했고요. 이것도 cancel하고 이번에는 아무것도 없는 지금 현재 우리가 작업을 진행을 하다가 여러분 키보드에서 단축키 컨트롤하고 J를 누릅니다. 그랬더니 좀 전에 본 창이 나오죠. Movie Properties. 컨트롤 J가 단축키인데 이렇게 Movie 속성창을 열어가지고 Export Setting for Movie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Export Setting 대화 상자가 나오는데 여기에서 자, SWF 버전을 무엇을 쓸 건가? 자, 이것을 클릭을 하게 되면은 지금 여기에 SWF 7에 점이 있죠. 그 지금 SWF 7이 선택되어 있는데 스위시 MX3부터 나온 기능 중에 조금 그 색다른 기능들은 SWF 8 이상에서 열어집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의 컴퓨터에 지금 현재 Shockwave Flash Player, 그러니까 SWF가 몇 버전으로 설치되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여러분들이 그 설치가 안 돼 있으면은 매크로미디어사에 들어가서 그 플래시 플레이어를 다운 받아 가지고 새로 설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MX3에서는 SWF8 이상으로 여기를 export 세팅을 해주는 게 좋아요. 제가 SWF 9로 해주겠습니다. 이것은 MX3에서 나온 모든 기능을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여기에 여러 가지 내용이 나오는데 이런 거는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확인 버튼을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OK를 하죠. 자, 그 다음에 Test in Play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어요. 자, 이렇게 보니까 여기에 어떤 게 뜨냐면은 Adobe Flash Player 9라고 이거 바뀌었죠. 아까는 7이었는데 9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는 뭐 다른 특별한 기능은 넣지 않았기 때문에 똑같은 건데 스위시 MX3에서 새로운 기능을 추가했을 때 플래시 플레이어 9를 사용하게 되면은 그 기능이 여기서 효과가 적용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export 세팅은 나름대로 중요한 기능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 번 가지고 이해가 안 가시면은 두 번, 세 번 우리가 그 강좌를 보시고 export 세팅이 왜 필요한가, 또 SWF 파일로 왜 내보내고 또 SWI 파일로 저장을 하는지 이런 기능들을 지난 시간 강좌와 이번 강좌를 여러분들이 여러 번 보시면서 완전히 이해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강좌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